육바라밀. 1. 보시바라밀. 범어, 단나라 음역하며 보시라 번역한다. 곧 내 것을 남에게 아무 조건 없이 베풀어준다는 뜻이다. 보시바라밀을 닦음으로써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욕심, 아끼는 욕심을 다스리며 복을 짓는다. 여기에 재시, 법시, 무외시가 있다. 고아원을 세워서 부모를 잃고 먹을 것, 입을 것 없는 아이들을 보호해준다든지, 없는 사람에게 밥 주고 옷을 주고 병원을 만들어주고 양로원을 세워 노인에게 의식과 돈을 주는 등 자기 재물을 아낌없이 남을 위해 베푸는 자선을 재시라 한다. 불법을 모르고 인과를 몰라서 죄악의 구렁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중생에게 진리의 길을 인도하고 가르치고 법문을 해줘서 바른 길이 정법으로 돌아오게 하거나 신라의 이차돈과 같이 온 겨레에게 불법의 광명을 전해주기 위해 순교를 한다든지 부처님이 경론을 간행하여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보고 발심하게 한다든지 많은 대중에게 법문을 하여 불법에 귀의하도록 하는데 협조하는 일, 진정한 유경사업을 하는 등의 일을 법보시라고 한다. 무외시는 악한에게 고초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구해준다든지 무서운 밤길을 같이 가면서 돌봐준다든지 사명대사가 임란 때 도탄에 빠진 국민들을 건지기 위해 분연히 일어나서 나라와 백성들을 구제하고 일본의 포로로 잡혀간 많은 동포를 구해왔다든지 목숨이 위험한 생물을 구해준다든지 하는 등이 이를 뜻한다. 이 밖에도 4종, 5종, 7종, 8종의 보시로 나누어 말하기도 하나 대개 이상의 세 가지로 보시 내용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된다. 지계바라밀. 범어, 이것은 계를 잘 지키는 수행의 힘으로 피안에 이른다는 뜻이다. 계는 마음을 닦는 데 필요한 수행규범이니 이 계율을 지키면 저절로 나쁜 것에 물들지 않게 되고 깨달아 저 언덕으로 건너는 데 도움이 되므로 바라밀이 한 가지 요인이 되는 바이다. 만일 이 계율을 지키지 않고 나쁜 업을 지으면 탐진치 삼독에 물들고 얽히어 본래 청정한 자기 마음을 각성하는 데 방해가 되므로 부처님이 계율을 정하신 것이다. 여기에 5계, 10계, 10중 48경계, 250계, 500계 등이 있다. 3. 인욕바라밀. 범어 모든 욕된 것을 잘 견디고 참고 원한을 일으키지 않는 수행이니 이 수행을 통해 자기 욕심대로 안 된다고 성내고 횡포를 부리는 중생심을 다스린다. 이 진노심을 다스리지 않고서는 큰 수행을 감당할 수 없는 것이니 마음 가운데 이기심이 완전히 없어지고 일체의 탐욕이 떨어져서 오직 중생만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보살심이라면 진노심은 있을 수 없다. 그러므로 인욕의 수행이 없이는 피안에 이르는 바라밀이 이루어질 수 없다. 4. 정진바라밀. 불법을 수행함에 있어 나태함이 없이 용맹심을 가지고 꾸준히 닦는 마음이니 이것은 해태한 중생심을 다스리는 수행이 된다. 쉬지 않고 꾸준히 불법을 닦지 않고서는 구경해탈을 성취하기 힘들다. 5. 선정바라밀. 선나며 선이라고 음역하며 정려, 사유수라고 번역한다. 선정은 산란한 마음을 다스리는 수행이니 번뇌를 가라앉히고 흔들림 없는 마음의 바탕자리에 개합하는 삼매를 성취하여 피안에 이르는 바라밀이다. 움직인다, 고뇌한다는 것은 현상계의 상대세계, 곧 생사세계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한 것이니 그러므로 이 선정바라밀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참다운 해탈은 성취될 수 없다. 그러나 움직임이 없이 고요하게 있다고 하여 곧 죽은 물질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먹통 같은 경계에 개합하는 것을 선정이라 하지 않는다. 정려라는 번역으로도 그 뜻을 짐작할 수 있으니 정은 아무 생각 없이 고요한 상태, 곧 정을 가리키고 여는 깨어있는 마음, 곧 밝은 지혜를 뜻한다. 그래서 천태에서 선을 지관이라고 번역하니 지는 망상을 쉰다는 그칠 지요, 생각을 그친다는 뜻이고 관은 살핀다, 마음으로 비추어 본다는 뜻이다. 이와 같은 선정의 심에 의해 바라밀을 하자는 것이니 이상의 다섯 가지 바라밀 가운데 특히 번뇌를 끊고 마음자리에 직접 개합하는 수행인 이 선정바라밀이 반야를 성취하여 피안에 도달하는 첩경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때 육바라밀 중 반야바라밀이 최후의 바라밀로서 반야바라밀이야말로 곧 불교에 있어서 마지막 목표가 되는 것이며 해탈열반의 내용이 된다 하겠다. 이하의 당나라 자은규기 심경유찬에 소개된 바라밀의 설명을 원문과 함께 번역해보기로 한다. 바라밀이 바라는 저 언덕이란 뜻이니 예부터 두 가지 설이 있어왔다. 그 하나는 보리고 또 하나는 열반이란 말인 것이다. 이제 다섯 가지 말로 풀어보려 한다. 첫째, 알아진 바, 둘째는 가르침이며 셋째는 이치고 넷째는 행, 다섯째는 과이다. 바라밀이 밀다는 여의었다는 뜻이고 이르렀다는 뜻이니 반야의 행으로 말미암아 모든 장애와 물듦을 여의어서 경계가 다하여 주관이니 객관이니가 없어진 것을 뜻하며 대소 3장과 6장의 뜻을 막힘없이 알고 진리의 세계나 세속의 세계를 다 통하며 두 가지 인생을 갖추어 깨달음이 원만하고 적멸의 경계가 만족한 것. 이것을 저 언덕이라 하니 본체와 작용이 쌍으로 드러나므로 이렇게 이름하여 된 것이니라. 그러나 이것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일곱 가지 제일 가장 위대한 것을 갖추어야 하므로 이런 이름을 얻게 된 것이니라. 바라밀다는 첫째로 결정코 부처가 될 수 있는 결정적인 선천적 성품을 갖추어야 하며, 둘째는 큰 보리심을 의지하는 심이며, 셋째는 중생을 가엾게 여기는 마음이며, 넷째는 상없는 지혜, 다섯째는 생각과 지식을 초월한 지혜를 껴잡아 지니는 것이며, 여섯째는 보리 불지혜를 온 중생에게 다 돌리는 것이며, 일곱째는 두 가지 미혹된 장애에 걸리지 않는 것이니라. 만일 이러한 지혜의 일체의 선업을 행하여 일곱 가지 중에 하나만 이루어 가지고 있는 저 언덕에 이르는 것이 아니니라. 보살의 이런 수행을 함에 있어서 그 첫 번째의 겁을 바라밀다라 이름하고, 둘째 겁 동안 수행을 바라밀에 가깝다는 뜻으로 근바라밀다라 이름하며, 세 번째 겁을 대바라밀다라 이름하고, 부처님 과위에 오르고 나서는 다시 더 이름을 붙이지 않는다. 바라밀다에 대한 한 선사의 다음과 같은 게송을 소개하여 본 강조에 대한 결론을 삼는다. 바라는 피안에 오르는 것, 실다운 땅을 밟아서 오른 자 두려움 없이 밤낮으로 편하리. 이 고해 넓고 넓어 물결 또한 억세어라. 물 위에 떠다니며 싸우고 놀라네. 스승이여 나를 건져내 고해를 여의게 하소서. 생각 일으켜 어려움과 싸우고 놀라네. 닦아봐도 업 짓는 일 끝 없으니 육도에 구르면서 고통만 한없이 받고 무량겁 미하여서 생사의 고뇌 괴로움만 뿐이네. 스승이여 나를 건져내 잠깐 벗어나게 하소서. 사생이 딴 세계에 갖가지 죄 겹쳐받으며 생각 일으켜 생각고와 싸우고 놀라네. 사람돼도 불타는 집 삼재팔난뿐이며 생각 일으켜 질병고와 싸우고 놀라네. 스승이여 자비로서 빈부를 가리지 않으시니 스승이여 말로는 어려움네. 어찌 은혜 잊으리. 서서나 앉은 때나 생각 생각 생각을 이끌어서 묘법 얻어 삼고도 면하오니 괴로움 구해주는 하느님일세.
밀다는 허공과 말하는 것 같으니 천지는 다함이 있지만 허공은 끝이 없도다. 허공이 현상법을 포함해서 공안 속에 나타내며 허공이 일월을 감싸 공안 속에 그윽하며 허공이 별을 싸서 공안 속에 나타내고 허공이 만물을 싸거나 공이 가장 넓도다. 밖으로 건공을 싸고 삼라의 상을 싸지니며 안으로는 가득하여 빈데가 없네. 통하면 끝이 없는 지극한 도거니 시방에 두루하여 온갖 현상에 줄줄이 이었어라. 모든 불보살님 진공에 놔두시며 나한님 조사님도 공돌이 놔두시네. 노자도 군자님도 진공을 놔두시고 염라왕도 신들도 공돌이 놔두었네. 신심으로 공돌이 현전함을 얻으면 진공은 상없나니 본체가 온전하리. 마음 밝혀 견성하고 범부세간 여의면 성품이 곧 진공이니 근본에 돌아오리. 마음심 강주 바라밀다 심경의 심은 글자는 마음 심자이지만 그 뜻은 중심이란 뜻으로 해석하는 경우와 우리 마음을 가리키는 인식의 주체 곧 마음자리를 뜻하는 경우의 두 가지가 있다. 중심 핵심의 뜻으로 풀 때에는 팔만대장경의 심장이고 대반야경 600부의 핵심이란 뜻이 된다. 그러니 대반야경의 내용이 다름 아닌 마음을 깨쳐 성불하는 말씀이므로 반야 600부의 핵심이라고 보면 곧 견성성불의 요제일 수밖에 없으며 또 그렇다고 결국 마음자리를 설명한 것이 된다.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 앞에서도 바라밀다의 설법에서 청담 스님이 누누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반야바라밀다란 곧 다름 아닌 마음으로 돌아선 것이므로 반야경의 핵심이라 하면 마음 깨닫는 말씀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심을 반야 600의 핵심이란 뜻으로 해석하거나 우리 마음자리를 가리키는 뜻으로 보나 반야심경의 본뜻에는 어긋날 것이 없다고 하겠다. 마음이란 뜻으로 푸는 경우 심은 범어 시타에 해당하는데 능엄 경주 사권에는 자성 청전심, 생각 이전의 생각을 낼 줄 아는 근본 마음자리, 질다심, 생각하고 사고하는 마음의 두 가지 마음으로 나누었고 종경록에서는 육담심, 생리적 육신의 마음이 곧 심장, 대뇌 등, 연려심, 오관의 감각작용, 질다심, 사고활동, 견실심, 자성청정의 본심의 네 가지 마음을 들었다. 천태직원에서 육단심은 곧 초목과 같이 아는 작용도 없는 단순한 물질적 결합을 뜻하는 마음이므로 초목심이라고 했고, 밀가에서도 같은 뜻으로 파련지심, 연꽃을 뜻함이라 했다. 이 심을 육식, 팔식, 구식 등으로 분류하기도 하는데 그러나 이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심은 이런 여러가지 아름아리의 작용을 낼 줄 아는 인식이 근본 주체인 본연 청정의 마음을 가리킨다고 하겠다. 그래서 고인이 말하기를 마음심 이 한 글자는 사람의 근원이니 일체만법이 다 이 한 마음 안에 들어있어서 그것을 벌리면 84,000이 되고 그 이상이 된다. 그래서 움직이면 무궁무진하게 되고 가만히 정하고 있으면 변하지도 않고 움적하지도 않는다. 석가세존께서 마음이 생기면 종종의 법이 일어나고 마음이 꺼지면 종종의 법이 멸한다고 하였으며 도가에서도 마음이 죽으면 성품의 날이 밝고 명랑하며 생각이 일어나면 욕심의 티끌이 마음의 바탕자리를 가리고 막을 것이다 했으며 유가에서도 한마음을 억제하면 그치고 여러 가지 일을 도모하면 어지러우니라 했다. 그러므로 옛 성인들께서 사람을 가르침에 그 마음을 거두어 껴잡아서 한 곳으로 돌아가게 했던 것이니 1만 가지 법이 하나로 돌아간다 하는 화두가 또한 바로 그 도리인 바 또한 일자법문이라고도 하느니라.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이 마음이 곧 부처다, 이 마음으로 부처를 이룬다는 뜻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방편의 가르침을 보이신 바니라. 하늘에 오르고 지옥에 떨어짐이 다시 자신의 마음이 하는 것이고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닌데 마음을 아는 자 적고 성품을 어지럽히는 자 많아서 그 진리의 길을 잃게 되도다. 그 마음을 알지 못함이 더욱 심한 것은 다만 그 성품이 미혹했기 때문인데 그것은 아름아리로 말미암아 마음이 혼미한 탓이다. 객관의 경계를 따라서 마음이 미하여 여섯 감각이 안으로는 눈멀어서 현상에 집착하여 성품을 어지럽게 함으로 지혜를 내지 못하나니 그래서 어리석고 어둡게 되느니라. 만일 마음을 닦고 성품을 공부하고 생사를 해결하고자 하거든 밝은 스승을 친견하여 법의 약을 참구해서 마음의 병을 치료할 것이니 생각에 의해 확고하다면 걸음걸음 거닐 때나 앉을 때나 누울 때나 잊지 못할 것이며 말하거나 잠잠하거나 움직이나 가만히 있을 때나 이것과 떠나지 않으리라 하였다. 다음에 이에 대한 결론으로 철로 화상의 말씀과 게송을 소개하기로 한다. 홀연히 눈썹 털을 곤두세우고 눈동자 한번 크게 하여 문득 본래 면목을 보리니 본래 면목의 형상이 어떠한가? 불이 능히 태우지 못하고 물이 능히 빠뜨리지 못하며 바람이 능히 날리지 못하고 칼이 능히 자르지 못하니 연하기는 도라면 솜과 같고 굳세기는 강철 같구나. 하늘나라 사람이나 이 세상의 사람이나 고금으로 알지 못했구나. 이 도를 아는가? 아침부터 항상 대면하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는가? 이 한마음 사람마다 하염없이 큰 것, 이 한마음 사람마다 하염없는 신통력, 이 한마음 사람마다 하염없는 큰 진리, 이 한마음 사람마다 하염없는 광명이네. 이 한마음 힘써 배우라. 이 한마음 안 배우면 참사람 못 이루네. 이 한마음 선을 행하라. 하늘과 신장들이 보호해 주리. 이 한마음 악을 행하면 화가 몸을 따르리. 이 한마음 도리를 익히라. 천당 가는 길이 크리라. 이 한마음 선을 안 하면 지옥의 뿌리만 나리네. 이 한마음 바른 길 가면 상서의 광명이 빛나고, 이 한마음 바른 길 안 가면 길한 것도 흉해지고, 이 한마음 붙들면 백가지 천가지 말이요. 이 한마음 놓았을 때 귀신도 알기 어렵네. 성품이 생각을 내면 변화 많고 머리를 얼굴로 만들게 되며, 성품에 돌아오면 동요하지 않고 심명이 편하리. 이 시를 읽다 보니까 요즘 무의식 이런 거를 탐구하는 사람들이 이끌림, 끌어들임의 법칙 그런 말씀을 많이 하던데, 악한 마음을 품으면은 이 현상세계도 악한 일이 벌어지는 거고, 슬픈 마음을 품으면은 이 현상세계도 슬픈 일이 벌어지는 거고, 착한 마음을 내면 이 현상세계도 착한 일이 나한테 일어나는 거고, 끌어들임의 법칙 이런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 이유는 청담 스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세계가 이 마음의 진동일 뿐이라고 청담 스님은 계속 말씀하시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아주 중요한 문구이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 한마음 선을 행하라. 하늘과 신장들이 보호해주리. 이 한마음 악을 행하면 화가 몸을 따르리. 이 한마음 도리를 익히라. 천당 가는 길이 크리라. 이 한마음 선을 안하면 지옥의 뿌리만 나리네. 이 한마음 바른 길 가면 상서의 광명이 빛나고, 이 한마음 바른 길 안 가면 길한 것도 흉해지고, 이 한마음 붙들면 백가지 천가지 말이요. 이 한마음 놓았을 때 귀신도 알기 어렵네.
성품이 생각을 내면 변화 많고 머리를 얼굴로 만들게 되며 성품이 돌아오면 동요하지 않고 신명이 편하리. 이 현상세계는 마음의 진동, 그림자 일뿐이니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경, 강주 읽어보겠습니다. 경의 범어, 파우트라, 파리어, 서장어 이것을 음역하여 수다라, 수타라라고 하며 번역하여 개경, 정경, 광경이라고 한다. 경이란 율장, 논장과 더불어 3장을 이루고 있지만 그 가운데도 경장은 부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교법이라는 점에서 제일 무겁고 경건한 뜻을 지닌다. 대반열반경 제15에는 여시아문에서부터 환희봉행에 이르기까지 경문 일체를 수다라라고 한다고 했다. 여시아문은 어느 경이거나 경 첫머리에 내가 이와 같이 들었다고 하는 아난존자의 말이 먼저 실리도록 되어 있음을 가리키며, 환희봉행은 경의 맨 끝에 법문을 듣고 난 대중들이 신심이 나고 환희심이 나서 기쁨에 넘쳐 부처님 말씀을 생명처럼 받들고 실천하는 모습을 담은 글을 가리킨다. 또 분별공덕론 제1에는 개경이란 줄을 가지고 구슬을 꿰어매서 연속시키듯 의리와 행법을 성취하도록 하는 공덕이 있기 때문에 계라고 한다고 했다. 또 자바비 담심론 제8에서는 수다라의 뜻을 다음 5가지 내용을 들어 정의했다. 첫째는 출생의 뜻이 있으니 모든 이치를 출생시키기 때문이며, 둘째는 샘솟는 뜻이 있으니 경 속에 들어있는 모든 법미가 다함이 없기 때문이며, 셋째는 나타내 보이는 뜻이 있으니 아무리 어려운 뜻이라도 다 드러나게 해주기 때문이며, 넷째는 먹줄과 같으니 삿된 것과 바른 것을 잘 분별하는 때문이며, 다섯째는 타래를 엮은 것과 같으니 모든 진리를 잘 꿰뚫어 매는 때문이라고 했다. 파리 문법 집주론에 뜻을 가리켜 보인다, 설명을 잘한다, 꿰뚫는다, 배열한다 등의 뜻이 있기 때문에 수트라 경이라고도 한다고 했다. 주유마 힐경 제1에는 경이란 항상한 뜻을 지닌다. 고금이 다르지만 부처님이 깨달은 도는 고칠 수 없다. 온갖 삿된 것들이 이것을 어찌하지 못하고 성인이 이것과 다르지 않다. 그러므로 이것은 항상한 것이다. 라고 했으며, 법지는 경에는 두 가지 뜻이 있으니 첫째는 항상함인 바 무성인이 이것을 능히 고칠 수 없기 때문이며, 둘째는 근기니 이른바 범부들이 이것을 근거로 하여 성인의 도에 들어가는 때문이라고 했다.
또 천태지인은 법화경 현의 제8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수다라에 번역하는 것과 번역하지 않는 두 가지 설을 내세웠다. 번역하지 않는 데는 앞에서 말한 자바비 담심 소설이 다섯 가지 뜻을 들어 수다라라는 범어에는 많은 뜻이 들어있으므로 번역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며, 번역하는 편으로서는 계, 경, 계, 범본, 선, 선어교 다섯 가지 번역이 있다고 했다. 또 경을 경의 뜻으로 풀어 베를 짜는데 날과 씨가 있어서 날이 근본이 되는 것처럼 부처님께서 만고의 진리를 말씀하신 것은 날인데 여기에 보살이 시트를 가지고 베를 짜게 되는 것이니 이에 날과 씨가 합해져서 경이 결집되었다고 한 비유로 설명하기도 했다. 고인이 경에 대한 주소 중 먼저 남해 해충 국사의 주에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심경은 범어니 우리 말로는 대도다. 범부가 본심을 알지 못하고 오직 많이 들어서 이름과 개념을 분별하여 경계를 따라 굴러서 마침내 육도에 돌아다니고 사전에 떨어지는 것을 깨트리는 것이니 그리하여 중생으로 하여금 마음의 바탕을 돌이켜 비추어 보고 본래 공적하여 실로 적은 법도 얻을 것이 없으며 분별할 것이 없음을 깨달아 곧 대도에 돌아가는 뜻이 있으므로 심경이라 했다. 이상으로 경 제목의 본뜻을 풀이한 것이니 마음의 바탕자리를 스스로 깨달아서 광대한 지혜는 청정화합하고 둘이 아니며 본래 구족하여 분별 없는 경계에 개합한 것이니라. 또 고인이 이 경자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기도 했다. 경이란 이 한자는 곧 곧음을 뜻하니 세상 사람들이 수행하는 지름길이다. 배우는 이가 이것을 얻으면 의심 없이 잘못된 공부를 쉬게 되고 삐뚤어진 길을 가던 걸음을 쉬게 되느니라. 집으로 돌아가는 때에 첫길이 참되지 않음을 꺼리고 잘못 알고 잘못 가는 것을 꺼릴 뿐이니 대저 그러면 어디를 향해 가는 것인가? 내가 이제 분명히 말하노니 작은 풀도 나지 않는 곳으로 가며 작은 먼지도 날 수 없는 곳으로 흙탕물이 없고 구렁텅이가 없으며 조금도 꾸밈이 없이 깨끗하고 티끌 만큼도 숨김없는 그대로이고 평평하고 은은한 곳을 향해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맹렬하게 한 나달의 둥글고 원만한 바탕자리를 만나면 그 광명이 찬란하게 빛날 것이다. 이것은 영원히 부서지지 않는 보배로서 무엇이나 뜻대로 되는 보배구슬이며 직접 내 손을 가지고 노닐던 그 이익이 클 것이니 길이 곤란한 일은 받지 않으리라.
그래서 불교에서 이것을 마니보주라 하고 도교에서는 섬이현주라 하고 유가에서는 구곡명주라 하는데 이 구슬이 어떤 것인지를 보고자 하거든 한마음 밖에 찾아서는 불가능하리니 세간에서 구해볼 생각은 아예 하지도 말라. 참경의 큰 뜻이며 마음의 꽃핀 것이니 말마다 글귀마다 묘한 법을 말하네. 인연 있어 천리길을 한 법회에 모이네. 신심이 있는 이는 뿌리싹을 지키리. 글자에서 글자 없는 생각을 얻으면 삼장의 가르침이 그 속에 일어나리. 속으로 들어가면 깊고 깊어 근본자리 얻고 참된 뜻 가득히 하여 집으로 돌아갈제 마음을 평정하여 무상도에 들어 한가닥 큰 길로 어김없이 가리. 얼마나 잠잠히 찾았어도 그 뜻을 알지 못해서 매일매일 헛되이 보살님만 생각터니 참된 경의 뜻을 두고 자세 자세 참구하매 글자마다 열리어서 현현한 관문을 통하였네. 세상에 있을 때 생사를 뛰어넘고 과거나 현재의 망령도 하늘에 나며 부처님이 진언을 말씀하시니 미한 미한 중생 권하실제 승리나 속인이나 재빨리 어서 닦아. 다만 한 글귀 밝히어서 지옥길 여의고 후손들의 근심 재앙 또한 면하리.